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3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경이로운 나무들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창세기 2장 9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425장 내 주께 간구하오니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엔 참 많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지구상의 나무는 7만 종이 넘는다고 합니다. 가장 다양한 수종을 보유한 나라가 21,728종을 보유한 브라질이었고 그 다음으로 콜롬비아, 인도네시아 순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거대한 나무는 세쿼이아 국립공원의 제너럴 셔먼 세쿼이아로 높이가 83.8m이고 둘레는 31m라고 합니다. 가장 키 큰 나무는 레드우드 국립공원의 히페리온 3 나무로 높이가 무려 115.7m에 달한다고 합니다. 3월 13일 어린이 기도력에 보면 대나무의 교훈이라는 주제로 대나무의 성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대나무는 몇 년 동안 땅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다가 땅 밖으로 나올 때는 순식간에 동시다발적으로 올라와 주변을 대나무 숲으로 만들어 줍니다. 죽순으로 올라온 대나무는 1년에 최대 11m까지 자란다고 하지요. 그리고 대나무 뿌리는 서로 엉켜있기 때문에 엄청난 태풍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냐면 우리도 꿈꾸는 무엇인가를 하려면 뿌리를 깊게 내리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장시간의 준비와 노력은 힘들지만 그렇게 해야 바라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만으론 성장하지 않고 매일 말씀을 탐구하고 기도하며 신앙의 뿌리를 깊게 내려야 성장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비유와 같이 나무를 통하여 우리는 신앙의 정수를 배울 수도 있습니다. 대나무가 뿌리 내리는 시간은 어둠의 시간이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간이며 고통의 시간이지만 그래서 당장 효과를 볼 수는 없지만 그 인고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대나무가 쑥쑥 자라듯 우리의 믿음도 하늘까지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꼭 기억해야 할 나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나무입니다. 본문의 말씀입니다.
생명나무는 훨씬 달콤하고 영양가 있는 열매를 맺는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기회를 얻고 생명나무를 얻을 수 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수많은 꽃과 나무들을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동산 중앙에 두 종류의 나무를 두셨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반드시 먹어야 영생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영감의 글에 생명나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60쪽과 교회 증언 8권 288쪽입니다.
영원히 생존하려면 사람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계속 먹어야 하였다. 이것을 박탈당하면 그의 활력은 점차로 사라져 마침내 생명이 소멸될 것이었다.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의 열매는 초자연적인 효능을 가지고 있었다. 그것을 먹으면 영원히 살게 되어 있었다. 그 열매는 죽음의 해독제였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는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특성은 죽음입니다. 죽음을 통해 내가 죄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인생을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도 결국 죽습니다. 그것을 보아 그도 죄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결과는 결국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으로 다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 땅에서 말씀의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아 저 하늘에서 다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대나무의 뿌리처럼 깊고 튼튼한 신앙을 통해 끝까지 인내하여 결국 구원받게 되는 믿음의 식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모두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죄된 세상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반드시 구원받아 하늘에서 생명과를 먹을 수 있는 특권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만에서 선교하고 있는 정남웅, 심은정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들과 함께 간 선교사 자녀들의 신앙과 성장을 위해 기도하오니 아이들이 주님 안에서 잘 자라고 건강하게 지내므로 하나님의 사업에 큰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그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 재림을 앞당기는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